그렇게 나는 물의 호흡을 버리고 수련을 떠나게 되었다. 뜨거운 햇빛과 함께 앞으로 가던 중 나는 우로코다키 선생님을 만나게 되었다. 스승님, 여기서 뵙게 됩니다. 기유야, 물의 호흡을 정말 버리는 게냐? 스승님, 저는 이제 물의 호흡을 버리고 물의 호흡의 파생형인 새로운 호흡을 만들어 나갈 겁니다. 그렇구나, 기유야. 너의 새로운 행보를 응원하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고마웠습니다. 잘 가거라. 안녕히 계세요. 물의 호흡도 좋은데 왜 이상한 호흡을 하려는 거니? 기유야. 벌써 해가 저물고 있구나. 다시 나타구모 산으로 돌아가자. 이제 밤이 되었으니 내가 새롭게 만든 호흡을 조금 더 수련할 필요가 있어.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몸에 적응되지 않았어. 적응이 필요하다. 여기 숲이 나타구모 산이라 그랬나? 저번에 했던 기술들을 한 번 더 해보자. 내 몸에 좀 더 익숙하게 만들어야 돼. 아니, 저 거미는 물불의 호흡 제이 형 불방아! 찹! 거미줄을 다 태워주마! 푸슝! 너가 높이 올라간다고 내가 못 잡을 것 같나? 이 자식! 널 거미로 만들어주겠다! 그 정도로 나에겐 상처가 되지 않는다. 물불의 호흡 제일형 불면배기 찹! 깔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오늘은요 또 우리 기유의 생존기의 두 번째 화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또 열심히 한 단계 한 단계 올려서 새로운 스킬들을 개방을 해 나가 봅시다. 빨리 세 번째 기술을 써보고 싶은데? 어우, 이지. 어, 자 여러분들 한 단계가 또 올라갔네요? 이제 점점 몸에 적응이 되어간다. 물의 호흡 삼형과 새롭게 얻은 불의 호흡과 합쳐서 세 번째 기술이다. 물, 불의 호흡 제삼형 유유불! 찹! 자, 어, 대박인데? 유유불! 와우, 기가 막히구만. 어, 여러분들 멋있는데요? 어, 야, 나갈 때 이렇게 불꽃이 뒤에 따라오는 게 어우, 간지가 끝장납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살짝 날이 어둡긴 하지만 괜찮아요. 요 정도는 저에게는 절대 어려움이 되지 않죠. 찹! 찹! 아, 야, 왜 이렇게 세? 야, 진짜 너무 센데 얘들아? 한 번 더. 흠. 찹! 찹! 아, 아직은 조금 쿨타임이 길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 스피드면은 자기가 조금 빠르다고 자랑하는 저 친구 정도는 무난하게 속도로 잡겠는데요? 헛! 찹! 찹! 짜! 와우! 간지가 끝장납니다 여러분들. 이거지? 나이스. 와, 멋있다. 야, 자세가 너무 멋있다. 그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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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멋있는데? 세 번까지 공격이 되는 것 같아. 잘만 맞추면 세 번까지 공격이 되는 요러한 기술. 끝장나는구먼. 야, 근데 오니가 끝도 없이 몰려오는데? 와, 벌써 한 단계 올라간다고? 이렇게 빨리 올라가면 조금 당황스럽잖아? 오랜 전투 끝에 네 번째 형까지 습득을 완료했다. 하지만 이 호흡을 쓰게 되면 내 몸에 확실히 부담이 오는 건 맞는 것 같아. 아카자를 잡으려면 이 정도는 감수해야 된다. 물불의 호흡 제사형 들이친 파도! 와우. 야, 들이친 파도도 되게 멋있어요, 여러분들. 와! 야, 마지막에 베는 모션이 너무 깔끔하지 않아? 찹! 어우, 오, 깜짝이야. 깔끔? 아, 들이친 파도라고 하면 안 되지. 들이친 불꽃. 물불의 호흡 제사형 들이친 불꽃. 와, 진짜 깔끔하게 베어버리죠? 한 번 더. 물불의 호흡 제사형 들이친 불꽃. 와! 야, 너무 멋있네. 이거지, 얘들아. 어머나 세상에, 이거 뭐야? 어이, 버려, 버려. 으, 징그러워. 이런 건 필요 없어요. 나는 머리가 없다. 온이지만 머리가 없어도 나는 살 수 있다. 이 정도면 나 무잔 뛰어넘은 거 아님? 비가 점점 거세게 옵니다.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지만 앞에 머리가 없는 오니가 있어요. 하지만 아카자를 잡으려면 저 정도 오니는 가뿐하게 쓰러뜨려야 됩니다. 물불의 호흡 제삼형 유유불. 아! 찹! 아! 물불의 호흡 제사형 들이친 불꽃! 짜! 아, 아, 내가 잡은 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휴, 나이스. 솔직히 내가 다 때렸어. 음, 방금 그 귀살대가 먹튀한 겁니다. 뭐야, 나랑 싸우려고? 너 일로와. 물불의 호흡 제사형 들이친 불꽃. 컷. 이지. <laughs> 까불고 있어요, 먹튀범 주제. 오, 한 단계 또 올라갔네요. 나는 루이의 엄마다. 나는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았다. 아니, 저 사람은 나를 죽여줄 수 있을까? 야, 으짜! 이지! 어? 저 오니는 나에게 마치 죽여달라는 것 같은데? 어! 자식 선빵을 치다니! 선빵은 용서 못하지. 나를 죽여줘요! 물의 호흡 제오형 가뭄의 불꽃. 으아! 편안하게 보내드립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 여러분들 벌써 오형까지 이렇게 왔네요. 야, 야, 가뭄의 단비도 굉장히 스킬이 이쁘기 때문에 모션과 함께라면 이런 오니들 가뿐하게 잡아버리죠. 야, 근데 진짜 가뭄의 단비랑 들이친 파도랑 모션이 똑같아가지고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긴 해. 쭈아! 와, 와, 아직은 낙뎀을 많이 받아. 어이구, 너무 아픈데? 내가 너무 나타구모산에서만 싸우면은 솔직히 여러분들 좀 루즈하죠? 이 마인크래프트 세상답게 좀 더 훈련을 여러 방면으로 할 필요가 있어. 이렇게 한 곳에서만 훈련을 한다는 거는 아우, 노잼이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상대와 싸워가면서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하가네즈카를 죽이다니 용서 못한다!
쭈빼기.
커트. 한 단계 또 올랐어? 야, 왜 이렇게 쭉쭉 올라? 이러면은 기술을 금방 공개해야 되잖아. 오히려 좋아. 물불의 호흡 제육형 비틀림 화염!
와, 와, 비틀린 화염! 와, 멋있다. 멋있죠, 여러분들? 깔끔하죠? 둘이는 뭔가 심각한 대화를 나누는 것 같은데? 한번 얘기를 엿들어 볼까요? 투기가 굉장하구나. 오니가 되지 않겠나. 아주 정확하게 바꾼 나는 투기가 굉장한 귀살대원이다. 오, 좋다. 오니가 되거라. 그건 거절하지? 그걸 왜 거절하는 거지? 그건 내 맘이지? 그렇다면 널 죽여주겠다. 그건 싫지? 그, 그건 왜 싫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갑자기 그건 무슨 말이지? 음, 나도 모르지? 둘 다 죽어라? 오케이, 커트. 어? 손온이다. 나는 그곳에서 탈출했다. 드디어 나에게 우로코다키에게 직접 복수할 기회가 생겼어? 네 녀석은 손오니? 뭐야? 그때 그 녀석과 함께 죽였어야 됐는데 아직도 살아있었구나. 뭐 그때 그 사비토란 녀석은 굉장히 강했지만 넌 너무 약해서 볼일 없다. 내가 약한지 강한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 흠, 너가 과연 날 이길 수 있을까? 이 약한 기유 녀석아! 나를 만만하게 보다니 큰 코 다칠 거다. 물불의 호흡 제이형 불방아. 물불의 호흡 제삼형 유유불. 물불의 호흡 제사형 들이친 불꽃! 별거 아니구만. 이지! 와, 여러분들 여기에요! 카마누이 뭐야? 여기에는 상현의 오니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여기 있다가는 금방 저세상 가겠는데 얘들아? 어느 정도 타협은 봐야 돼요. 어, 여기서만 아니야 아니야. 그래, 하드코어하게 강화, 강해져야 돼. 확실하게 강해지기 위해선 요런 어려운 곳에서도 싸워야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와, 카자사! 아니, 여기는 무한열차? 렌고쿠, 좀만 기다려줘. 너의 복수는 꼭 내가 한다. 야, 근데 이 기술 거의 부지화인데요, 여러분들? 그죠? 약간 모션이 되게 부지화랑 비슷하다 해야 되나? 나중에 화염의 호흡 모션 나오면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비틀린 소용돌이! 와우! 한 단계가 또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기유의 기술 중에 유일하게 아직 물의 호흡으로 살아남은 기술인데 이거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죠? 물의 호흡 제칠형 물방울 파문 찌르기. 푸슝 푸슝. 근데 이렇게 그냥 일반 물방울만 찌르면은 재미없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한 단계를 살짝 강화를 해왔어요. 그럼 지금부터 변형된 물의 호흡 제칠형 물방울 파문 찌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바꿔왔거든요? 근데 얘는 불꽃 임팩트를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진짜 살짝 바꿨어. 찹! 아, 여러분들 살짝 빨강 색깔 보이나요? 요렇게.
요렇게. 어, 뭐야, 나 혁도 얻었네? 선생님, 너무 진도가 빠른 거 아닌가요? 하하하하. 학생들, 학생들도 다 요 정도 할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살짝 빨강색이 섞였죠, 여러분들? 괜찮지 않아요? 피숑. 이게 기유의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은 건 아니야. 아직은 약간 물의 호흡을 쓰긴 씁니다. 푸슝. 아, 아, 어, 손원이 친구씨 까불지 마세요. 밀어버리기? 와, 손원이 스킬 피하기 너무 쉽다? 야, 그런 걸로 사비토를 이겼단 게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이 자식아. 그냥 죽어 임마. 저 세상으로 어, 보내드립니다. 평타. 마무리까지 완벽했다. 휴, 벌써 물의 호흡 칠 현까지 오다니. 이거 이거 너무 빨리 왔구만. 아니, 저건 하연의 오니? 과연 반점 없이 하연의 오니를 제가 잡을 수 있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아, 루이한테도 이, 이 정도 체력이면은 거의 한방컷 나거든? 아직은 하연의 오니를 잡을 땐 아니라는 말이죠. 하지만 언젠간 여기 있는 모든 오니, 그리고 최종 목표는 아카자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우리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